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 신성델타테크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금요일 16.7% 상승하며 59,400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저희가 기다리고 있던 지금 신성델타테크의 상승이기에 저희 주주분들 더더욱 반가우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사실상 너무나도 주가가 많이 빠져왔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 아직 가야 할 길이 굉장히 멉니다. 자, 그렇게 제일 중요한 지금의 상승 과연 얼마까지 이어져 나갈지, 오늘 주가를 상승시킨 그 근거는 무엇인지, 또한 지금 시점에서 신성델타테크 확실한 수익을 가져가며 손실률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어떠한 대응을 펼쳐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이 주주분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오늘 확실하게 수급 들어와주며 주가를 띄워 올렸습니다. 자, 아무래도 지금 다시 한번 이 주가를 들어 올리는 움직임에 이러한 이 이유, 근거가 무엇인지가 좀 많이 궁금하신 주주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자, 지금과 같은 움직임에는 확실한 수급의 동향을 확인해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오늘 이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 외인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자, 또한 연기금의 자금 유입도 있었고 그에 따라서 주가를 들어 올려줬었는데 개인의 이탈이 꽤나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매수세가 훨씬 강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한 상승을 이뤄냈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신성델타테크의 움직임 자체가 사실은 자연스럽지는 못합니다. 신성델타테크가 아무리 지금 현재 퀀텀에너지 연구소와 협업을 진행 중에 있으며 그에 따라 기대감이 들어올 수 있다 하더라도 사실상 지금의 시장 흐름 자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무너지고 있고 아직 리스크들이 다 해소되지 않은 시점에서 신성델타테크가 주가를 들어올리기는 쉽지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확실한 이슈가 있어야 한다라는 건데 이러한 이슈 없이 들어올리는 모습에 조금은 꺼림칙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사실 제일 간편한 거는 지금의 주가를 들어올리는 이 이슈들 명확한 근거를 파악을 하는 거지만 신성델타테크는 이런 근거 자체가 좀 모호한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수급과 거래량 그리고 자금의 움직임을 살펴보면서 대응을 준비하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오늘의 흐름 자체로 봤을 때는 사실 뭐 월요일날 추가적인 상승이 터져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적고요. 월요일 같은 경우는 아마 자금이 조금 빠져나가면서 주가 하락이 터져 나올 것이라 예상이 됩니다. 자, 하지만 물론 지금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께서는 월요일의 움직임이 상승을 해나가든 하락을 해나가든 당장에 뭐 매수를 할 수도 없고 매도를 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죠? 관망밖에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중요한 거는 지금 당장 하루에 움직임이 아니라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신성델타테크 주가 이러한 반등이 얼마까지 터져나올 수 있는지, 그렇다면은 이 반등이 저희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지금이라도 비중 확실히 잡아가면서 또는 주가 조정이 다시 들어오면서 하락할 때 비중을 잡아가면서 평단가 확실히 낮춰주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게 이러한 움직임에 따라 대응 방법이 달라질 수밖에 없고 실시간으로 움직이셔야 하는데 많은 주주분들이 이러한 분석 그리고 타점들 잡아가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들 하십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조금 정확한 타점과 대응만 해나가실 수 있다라고 하면 사실 신성델타테크도 여러 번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하셨다라는 아쉬움에 저희 주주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을 저희 주주분들 전부에게 100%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렇게 위에 보이시는 2568-5015번으로 숫자 0번이라고 문자만 하나 발송해 주셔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고요. 물론 어떠한 관점과 흐름을 보며 이러한 타점들을 잡아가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것부터 확인을 시켜드려야겠죠. 또한 저희 주주분들께서 흔들리지 않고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확실한 추천주와 종목 역시 저희 주주분들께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어떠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지 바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약 10년 가까이 이 주식을 해오면서 가장 뼈저리게 느낀 게 바로 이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해야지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세력을 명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할 줄 알아야 하며 이 종목이 상승할 때는 명확한 이 수급이 들어오고요. 움직임을 가져가며 상승시킬 때는 분명한 재료, 모멘텀, 호재, 그리고 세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러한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하는 게 그 무엇보다 중요했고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분석해서 파악했으며 명확하게 매집이 들어갈 때 정확한 타점에 정확한 지표를 잡아갈 수 있었는데, 자, 지금 보이시는 이러한 황금 화살표가 바로 그 지표라는 거예요. 수급과 거래량 바로바로 파악하면서 여기서 이제 세력이 움직이면서 매집해 가는구나 명확하게 파악하니까 이 화살표가 뜰 때 들어가면 적어도 손해는 안 보고 수익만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역시 이러한 화살표가 뜨고 난 후 저희 주주분들께 잡아드렸죠. 자, 2월 13일 날 잡아드렸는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024년 2월 13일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 매수가 80,500원에 비중 70%, 손절가는 52,000원으로서 저희 주주분들께 무료로 드렸었습니다. 자, 9시 13분 정확히 장중 대응 가능한 시간에 잡아가실 수 있는 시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요. 발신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2568-5015번으로 보내드렸다는 거예요. 자, 총 506분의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이때 2월 13일 명확하게 화살표가 떠 있으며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하로 잡아갈 수 있었죠. 이후 알테오젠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자, 지속해서 상승을 이어나가면서 45만 5,500원까지 상승했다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 머리 꼭대기에 팔지 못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정확한 타점을 잡아가고 이러한 지표로서 투자를 해나갔다라고 하니까 명확한 세력의 움직임 포착한 이후 그저 이 터져나오는 상승분 가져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한 달도 채 되지 않아서 300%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이 황금 화살표 매집 타점, 매집 화살표가 뜨고 난 후에 투자 이어나갔다라고 하면은 단 한 번도 손실을 본 적 없이 수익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건데, 이게 모든 종목에 전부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 유한양행이라는 종목 역시 저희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었죠. 자, 명확하게 이 황금화살표 매집이 떴던 시점이었고 정확하게 8월 16일 금요일이었습니다. 자, 이때도 저희 주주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렸는데 8월 16일 유한양행 91,300원에 잡아가시라. 긴급하게 매수하셔야 된다. 긴급 매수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때도 9시 31분 장중 실시간 대응 가능하실 때 잡아드렸고요. 발신번호 2568501호 위상단번호 배너와 동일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때도 627분에 주주분들께 도움을 드렸는데, 자, 제가 말씀드린 가격 이하로 떠줬으면서 최소 몇 퍼센트의 수익 가져갈 수 있었습니까? 2배가 넘는 200%가 넘는 수익을 약 두 달 만에 가져갔었다라는 거예요. 자, 명확하게 이러한 지표가 떴을 때 확실한 분석과 타점으로 저희 주주분들에게 수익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기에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추천주 지금과 같이 확실한 이 지표가 떴을 때만 저희 주주분들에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러한 종목 같이 잡아가면서 수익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이 2568501 번호로 숫자 0번 또는 황금이라고 문자 꼭 잊지 말고 남겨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종목들 사실 한 종목만 잘 잡아가신다 하더라도 지금 저희 주주분들 계속되는 하락장에 손실 보고 계신 모든 종목들 복구가 가능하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러한 황금 같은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되고 명확한 타점과 또한 종목 들고 계시는 중에도 계속해서 영상과 문자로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머리 꼭대기에선 팔지 못해도 최소 어깨선에서 팔아갈 수 있는 확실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이 타점과 추천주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께서 꼭 무료로 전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 알찬 구성으로 찾아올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꼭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말씀드렸던 대로 정확한 종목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런 황금 추천주까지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 진행 중에 있으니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잊지 말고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